자, 부동산 투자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부린이가 소액의 자금을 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부린이가 소액 부동산 투자를 하려면 이것부터 시작해야 된다라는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거기는 얼마 안 있으면 노인들만 살게 되고 인구도 줄어들고 결국에는 소멸되지 않아요? 위험하잖아요. 이 서울 사람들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지방에 대해서 말씀들을 하는 겁니다. 서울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서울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려면 조건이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이 조건을 과연 가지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불인이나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과연 이 조건을 가지고 있을까? 이 조건을 맞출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조건이라는 건 두 가지인데, 첫 번째가 자본금, 그리고 두 번째가 부동산 지식, 이 두 가지입니다. 이 서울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려면 제목에 있는 부린이가 소액 부동산 투자를 하려면에 해당되는 사람이라면 이 조건을 충족할 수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소액 부동산 투자가 서울에서 가능할까? 이 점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볼 텐데요. 자, 첫 번째 조건인 자본금입니다. 서울에서 부동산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비싸죠. 전국에서 가장 비쌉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싸죠. 10평도 안 되는 빌라도 억대의 금액을 줘야지 살 수가 있습니다. 대출이 가능한 사람이나 대출이 가능한 물건이라고 하더라도 서울에서 부동산을 살려면 소액이라고 불리는 3천만 원, 5천만 원으로는 어렵습니다. 서울에서 상급지가 아닌 곳도 10평도 안 되는 빌라가 대부분 3억을 넘어가게 되는데, 3억짜리 빌라라고 할 때 이런저런 대출 규제를 피해서 70%의 대출에 성공을 하더라도 1억 원 이상의 자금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일반적인 거래를 통해서는 기본적인 3억 정도의 빌라 건물도 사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일반적인 거래로 3억짜리 빌라를 사봐야 모아놓은 돈이 전부 묶어놔도 그 수익은 인생을 바꿀 만한 드라마틱한 수익이 나오지 않습니다. 될 수도 없습니다. 게다가 매월 나오는 이자가 수십만 원이 되니까 버티기도 힘들고, 또 버티지 못하고 처음 계획했던 수익이 달성되기도 전에 처분하려고 발버둥을 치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조건인 부동산 지식, 부동산 기술을 알아보면 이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서울 부동산 투자에 가장 근접한 거는 경매 투자 중에서 지분 경매, 지분 투자가 있겠죠. 그러면 이 지분 경매라는 거는 또 불인이에게는 해당하지 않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3억짜리 빌라를 예를 들면 3억짜리 빌라가 5분의 1이 지분이 나왔다, 경매로 나왔다 라고 할 때, 그러면 감정가가 6천만 원이 되고 이보다 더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서 공유물 분할 소송이나 아니면 부당이득 반환 소송, 이런 소송들을 통해서 수익을 가져오게 되는 그런 구조가 지분 경매인데, 불인이에게는 두 가지 허들이 있죠. 첫 번째 허들은 이 지분 경매는 공부와 경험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제목에 있는 불인이가 하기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두 번째 허들은 이 서울의 경우에 지분 경매라고 하더라도 이 낙찰가가 이 시세의 80% 이상, 어떤 경우는 90% 이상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아무래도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한 사람들이 서울에 많이 모여 있다 보니까 그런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별로 수익이 많이 남지 않습니다. 또 이외에 리츠 같은 것이 있지만은 통상적이지가 않고 또 사기치는 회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패스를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3천만 원이나 5천만 원 정도의 자금을 가지고 있는 불인이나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식이라든가 공동투자라든가 이런 쪽으로 몰리게 되는 거죠. 이 서울에서는 부동산 투자로 괄목할 만한 어떤 수익을 얻으려면 수억 원의 돈이 있어야지 그나마 수익이라는 거를 확보를 할 수가 있어요. 서울의 장점은 투자를 할 수 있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려면 일단은 금액, 이 돈을 마련을 해야 되는데 3천만 원, 5천만 원을 10배나 20배로 불리는 것이 선행이 되어야지 서울의 장점을 내가 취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메비우스의 띠가 되어버립니다. 서울에서 돈을 벌려면 수억 원의 자본금이 필요하다. 그러면 돈이 3천만 원, 5천만 원밖에 없어서 서울에서는 할 수가 없다. 다시 서울에서 돈을 벌려면 수억 원의 자본금이 필요하다. 근데 돈이 3천만 원, 5천만 원밖에 없어서 서울에서는 할 수 없다. 이게 계속 무한 반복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뭘 해야 될지 감을 못 잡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불인이가 소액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서울 외의 지역에서 투자를 시작하게 되는 것은 선택의 영역이 아닙니다.
처음에 얘기했던 거기는 얼마 안 있으면 노인들만 살게 되고 인구도 줄어들고 소멸되지 않나요? 위험하잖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저는 이제 처음에 궁금한 것이 혹시 가봤을까? 가봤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서울 사람들은 서울 바깥은 모든 곳이 다 지방입니다. 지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이야기들과 함께 세트로 나오는 게 있는데, 인구가 줄어든다는데, 집값이 반값이 된다는데, 이런 얘기들도 같이 나와요. 그리고 이 부동산 이꼬르 아파트가 아니거든요. 이 부동산 투자라는 거는 아파트를 사고 판다라는 그 정도의 개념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면 저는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러면은 어쩌게요? 어쩌시게요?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다 보면 또 앞에서 얘기했던 메비우스의 띠가 또 반복이 됩니다. 서울 다시 종잣돈, 다시 서울 종잣돈, 이런 게 패턴으로 계속 메비우스의 띠가 반복이 되는데, 자, 먼저 서울 외 지역 중에서 광역시를 한번 볼게요. 광역시가 대한민국에는 부산, 광주, 대구, 대전, 인천, 울산 이 6개의 광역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인천은 수도권이니까 패스를 하고, 부산, 광주, 대구, 대전, 울산 이 5곳이 거기는 얼마 안 있으면 노인들만 살고 인구도 줄어들고 결국에는 소멸되지 않습니까? 라는 이 질문에 해당하는 도시들일까요? 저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매매도 안 하고 전세도 안 하고 월세도 없고 상가도 없고 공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나요? 곧 없어질 것 같습니까? 특히 울산 같은 경우에는 소득 수준이나 연봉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다는 곳입니다. 이보다 조금 규모가 작은 도시들을 보게 되면 50만 인구 이상의 도시가 청주, 천안, 전주, 포항, 창원, 김해 같은 도시가 있습니다. 창원이나 김해 같은 도시에 사람들은 매매도 안 하고 전세도 없고 월세도 안 하고 상가도 없고 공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나요? 곧 없어지실 것 같습니까? 여기에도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고 또 거래도 되고 있습니다. 인구가 10만 이상의 도시를 보게 되면 수도권을 제외해도 50여 개의 도시가 나옵니다. 이런 도시들도 다 사람들이 사는 동네입니다. 이곳들을 얘기해보면 각각의 도시마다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있고 또 선호하지 않는 지역이 있어요. 서울도 마찬가지죠. 서울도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있고 또 선호하지 않는 지역이 있어요. 이것들을 상급지, 하급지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우선 부린이에다가 소액의 부동산 투자자라면 각각의 도시, 대도시, 중소도시의 상급지를 찾아보셔야 합니다. 그게 아파트든 빌라든 상가든 다가구 주택이든 어떤 것이든 간에 서울의 하급지보다는 중소도시의 상급지가 찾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면 월세는 어떨까요? 이 서울의 원룸 월세를 통상 50만 원이라고 하는데 대학가나 강남 같은 곳은 70만 원, 80만 원, 90만 원, 100만 원이 넘는 곳도 있지만 통상적으로 서울 월세를 50만 원 전후로 봅니다. 그런데 이런 지방에 있는 중소도시나 대도시도 원룸 월세가 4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렇다면 또 10평 전후의 아파트 가격은 어떨까 한번 볼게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가가 5,500만 원이에요. 만약에 경매로 산다 그러면 더 싸게 매입할 가능성도 있겠죠. 서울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서울은 일단은 수억 원입니다. 다시 말해서 소액의 부린이는 부동산 투자를 할 수가 없다, 매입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파트뿐만 아니라 원룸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도 서울은 땅값이 평당 2천만 원 이상이고 대부분의 지역이 3천만 원을 넘는 반면에 대도시라고 하더라도 이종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는 대도시에도 평당 1천만 원을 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정리해서 얘기하게 되면 월세는 비슷해요. 월세는 같다. 그런데 땅값이 3분의 1 가격이다. 그러면 수익률이 어느 지역이 높은지는 초등학교 정도만 나와도 다 알 수 있는 거죠. 결국에 부린이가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지방의 상급지에서 시작을 해서 차근차근 차근 돈을 모아서 점점 서울로 가까워지는 방법밖에는 없다라는 얘기죠. 다시 얘기하면 하고 싶어서 한다기보다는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그리고 유명한 부동산 투자자들도 초기에는 대부분 지방에서 시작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